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백제대로 DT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순연입니다. 저희 매장은 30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넓은 주차장과 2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DT점을 이용할 수 있고요. 3층 야외 테라스에는 예쁜 천연 잔디가 있어 편안함과 신선함을 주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정통의 맛과 세련된 인테리어, 특히 파스쿠찌의 빨간색에 매료되어 파스쿠찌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항상 어떤 매장을 방문했을 때 느끼는 건데요. 직원들의 친절성, 그리고 청결, 그리고 팀워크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엄청 예쁘다 라고 했을 때, 그리고 아, 거기가 랜드마크야 그렇게 얘기할 때와 또한 젊은 대학생들이 인강을 듣기 위해서 많이 찾아왔을 때, 그때 굉장히 기뻤습니다. 점심 때는 직장인들이 많이 오고 있고요. 그 이후 시간에는 젊은 대학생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매출 대비 한 15% 차지했는데요. 최근에 20% 이상 증가되었습니다. 바쁜 현대인들이 차에서 내리지 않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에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희 파스쿠찌 백제대로 DT점을 이용해 주신 고객님들께 청결과 친절의 서비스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